하게 하시는 복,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같이 한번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혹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생각함으로 감사가 생겨나게 된다. 의미가 좀 있습니다. 생각함으로 감사가 생겨나게 된다. 여러분, 솔직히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보내고 있지만 지난주에 뭐 편지 봉투에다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과 또 가족에게 감사 편지 써 보셔라, 그러한 편지지를 드리기도 했지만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바쁩니까? 얼마나 분주합니까? 버겁습니까? 한 해를 되돌아봅니다. 혹시 여러분들 편지 지금 쓰신 분 계십니까? 아마 쉽지 않을걸요? 쉽지 않을 겁니다. 정말 감사절에 나오실 때 늘 드리는 예물 말고 말이죠. 정말 내가 한 해 동안 이천십칠 년 하나님 앞에 어떤 복을 받았고 정말 어떤 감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정말 하나님이 정말 마음으로 흡족해 하실까? 정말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며 이 자리에 계신 분 모르긴 몰라도 그렇게 많이 계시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저도 담임 목사여서 편지들을 드리면서 또 한 주간을 보내면서 어떤 기도 제목 또 어떤 감사 이루어졌는가 한번 생각을 해봤더니요, 몇 가지 있어요. 뭐 이런 거죠. 아무래도 담임 목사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감사가 훨씬 좀 많습니다. 뭐 이런 거죠. 아, 수원노회로부터 자립교회라고 하는 선정 받았구나. 백 퍼센트 재정적인 자립은 아니지만 그 정도 출석 인원, 그 정도 재정 규모면 자립해서 나가도 되겠다라고 하는 객관적인 인정을 우리 교회가 받은 것이죠. 아멘. 십이월 달에 예결산 공동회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재정 규모인가 제가 재정부 어, 집사님에게 한번 데이터를 뽑아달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봤습니다. 그랬더니 올 한 해 외부에서 저희 교회가 후원을 받은 재정하고요, 저희 교회가 선교나 전도, 구제, 장학, 이제 요번 주에 집행을 하게 될 것인데 회의하고 그 규모가 비슷합니다. 할렐루야.
초창기엔요, 깨미 안 됐죠. 깨비 안 됐죠. 한 열 배? 한 열 배. 어, 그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솔직히. 받은 것이 열이라면 우리가 베푼 것은 하나 정도? 근데 올해는 데이터를 나눠봤더니 받은 것은 그만큼 줄잖아요. 이제 시간이 오 년 정도 왔으니까. 근데 베푼 건 늘어가지고 말이죠. 거의 비슷하게. 궁금하시죠? 전 조금 솔직하잖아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그 정도 후원이 왔고요. 그 정도 베풀 수 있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죠. 두 번째는요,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은 영혼 구원이죠. 여러분 믿습니까? 영혼 구원입니다. 제가 세례를 오늘 베푼 분이 봄까지 해서 세 분이에요. 유아 세례 두 명, 입교 세 명, 학습 세 명, 총 열한 명에게 세례, 성례를 베풀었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아쉽게 떠나는 것도 있죠. 마음도 아프죠. 특별히 두산과 관련된 그러한 관련성이 많기 때문에. 그러나 말이죠, 올해 벌써 오늘 등록하신 분도 있다는데 열다섯 명이 등록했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죠. 감사하죠. 세 번째, 새가족 도우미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개척 초기부터 등록하신 분들 오 주 동안 몇 개월씩 묶어서 몇 개월씩 묶어서 했는데 올해부터는 몇 분 안 되지만 새가족 도우미 훈련을 시키고 오 주 과정 매주마다 저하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씩 성경 공부를 하시고 수료한 분이 열여덟 명이에요. 장기간 나오지 못하는 분들 칠 주 동안 엽서를 매주마다 보냅니다. 열네 명에게 발송했어요. 세 분에게 아, 삼 주 동안 바나바 사역 오 주 성경 공부 마치고 나서 좀 잘 정착하시라고 삼 주 동안 케어하는데 도우미들이 여덟 명이 바나바 사역을 이수했습니다. 감사하죠. 또 감사도 있어요. 올해부터 구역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아멘? 이제입니까? 하겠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교구 목사로, 행정 목사로 수년 동안 사역했습니다. 한 교구에도 구역이 몇 개 되죠? 몇 개가 아니라죠. 몇십 개죠. 그런데 저희 교회 구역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구역 예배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두 날개로 성장한다고 하죠. 하나는 뭡니까? 공적인 예배죠. 한 예배 뭡니까? 소그룹이에요. 구역 예배예요. 교회는 두 날개로 비상한다고 합니다.
예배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요. 그러나 그 예배의 기름 부으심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소그룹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시간 내실 수 있으면 시간 많이 내십시오. 아멘. 아멘. 제가 설교하는 그 이상의 친밀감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따로 있습니다. 구역장 한 분을 세우는 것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소그룹을 통해서 교회를 더욱더 든든히 단단하게 기초를 다져가시죠. 이따가도 한번 얘기하겠지만 저희 교회가 월드비전 거점교회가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저희가 구제하고 섬기는 것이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월드비전과 함께 동역을 하게 돼서 많은 분들, 우리 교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감당하도록 해주셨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가정사역을 할 수 있는 그 수업을, 엠비에이 과정을 제가 이번 학기부터 어, 수강 신청을 하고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가정을 돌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이, 가정은 목사님 기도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헌신하면 하나님이 가정은 아름답게 그냥 알아서 인도해 주시는 거 아닙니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럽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가정이 얼마나 많이 깨어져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르신들 얼마나 많이 안타까운 선택을 하시는지 모릅니다. 이혼하시는 어르신들도 너무나 많고요. 여러분, 예전보다 오늘 중고등부 아이들 많은데 예전에 우리 성도님들보다 솔직히 어떤 면에서는 수업료 걱정합니까? 우리 애들? 수업료 걱정 안 합니다. 끼니 걱정하나요? 얼마 전에요, 제가 교회 일하다가 칙, 칙뿌리 아시죠? 칙뿌리. 칙을 좀 캤습니다. 교회 일을 하다가 뒤에서. 여기 너무나 많잖아요. 네? 예전에 여러분 간식 없어서 칙뿌리 캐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간식이 없어서 칙뿌리, 요한이 칙뿌리 캔 적 있어? 한나, 할렐루야. 옆에 우리 외할머님이 웃으시네요. 이승선 성도님이. 요새 그런 가정 거의 없어요. 근데 여러분, 흉악범죄는 왜 이렇게 많아요? 우리 아이들이 저지르는 중학교 여자애들이 자기 또래애를 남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가정을 케어하지 않으면 누가 가정을 케어합니까? 여러분, 우리 아들 여기 있습니다. 제가 목사입니다. 목사라고 아들을 잘 가르치는가, 잘 양육하는가, 여러분 보장된 거 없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중직자의 가정에 더 곰고 상처가 난 가정들 수두룩합니다. 왜요? 너무 믿음만, 너무 헌신만 강조하다 보니까 가정을 케어하는 그러한 것을 교회가 감당해주지 못하는 것이죠. 너무나 터부시했죠. 무슨 교회가 가정사역을 하느냐, 기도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면 됐지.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아빠가 될 때 아빠가 뭐 하는 건지, 남편이 어떠한 일 하는지 다 알고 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사역 해야죠. 그런데 솔직히는 재정이 여의치 않았는데 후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교회 성도님은 아니시고 어, 전에 섬겼던 교회 권사회에서 어, 할 수 있도록 또 길을 열어주셨어요. 모르겠습니다. 내년부터 가정사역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준비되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섬기려고 합니다. 아멘? 귀하죠. 그런데 이런 감사를 제가 하고 났더니 말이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 자신과 성도님들도 애를 쓰시고 노력한 부분이 없지 않아 많이 있겠지만 역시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게 하신 복이 있는 것이구나. 아멘? 하나님이 즐거워하게 하셔서 내가 감사하고 하나님 정말 이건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고백 안 할 수 없는 그러한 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가지고 그 복이 무엇인가? 그리고 추수감사절로 복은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앞으로도 더 많은 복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야 놀라운 축복을 받은 자라고 감사할 수 있을까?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필요를 채워주는 복이에요. 필요를 채워주는 복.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하고 칠십 년을 보낸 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폐허가 된 그 다음이기 때문에 성벽은 무너졌고 성전은 훼파되고 이방민족은 계속해서 침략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루, 하루도 쉽게 살아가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페르시아의 고위 관리로 있는 느헤미야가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마음이 아프죠. 삼, 사 개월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민족에 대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보탬이 됐으면 좋겠는데 기도하죠. 그러나 자기 뜻대로 됩니까? 아니죠. 매여 있는 몸이잖아요. 허락을 받는다고 해도 본인의 힘으로 어떻게 나라를 재건할 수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재정이 듭니까? 전쟁의 위협이 있는데 군사도 필요하고 성문도 새롭게 하려면 좋은 재목들도 필요한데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삼, 사 개월 금식하며 기도하죠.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팔 절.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무엇을? 야 느헤미야야, 네가 예루살렘의 총독으로 가거라. 할렐루야. 너 여기 있지 말고 예루살렘 총독으로 가거라. 야, 그냥 가는 거 쉽지 않다. 천 킬로도 넘는데 어떤 도적대가 어떤 민족이 너를 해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많은 군사를 너에게 붙여주겠다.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왕이 어떤 신하에게 그렇게 많은 병력을 내줍니까? 잘못된 마음 가지면 어떻게 하라고요? 많은 병사를 내줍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래, 나라를 재건하려고 한다고 돈이 많이 들 텐데 너도 가지고 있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국고를 열어서 너의 민족을 재건하는데 쓰라고 내가 도와주겠다. 할렐루야. 성저, 성문을 새롭게 하는데, 성벽을 재건하는데 좋은 그러한 재목들, 큰 재목들이 필요한데 이스라엘은 없으니까 저 레바논에서부터 그 좋은 재목들을 가져다가 사용할 수 있도록 내가 허락하마. 그런 일꾼을 내가 허락하마. 그리고 왕이 친히 조서를 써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게 하시는 그 복이 있습니다. 아멘. 저는 여러분들이 이 복을 같이 좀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월드비전 이야기를 했습니다. 몇 개월 된 이야기입니다. 어느 성도님 통해서 저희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주일학교의 가정이, 학생의 가정이 어렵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너무 놀랬습니다. 임대료도 많이 밀려 있었고 관리비도 많이 밀려 있어서 정말 내 앉아, 내 앉아야 되는, 바깥에 앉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재정부가 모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나? 아, 우리 규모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끼니는 이어가도록 그래도 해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쌀과 부식 정도 매달마다 살 수 있도록 한 달, 두 달 정도 섬겼습니다. 언제까지 할 수 있나? 그것도 쉬운 재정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한 삼십만 원 정도씩, 이십만 원 정도씩 그렇게 몇 차례 건넸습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언제까지 이 가정을 어떻게 해야 되나? 두 번째 심방 갔을 때입니다. 심방하고 나왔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노예 목사님이었습니다. 뭐 하냐고. 이러이러한 성도가 있어서 심방 왔다고. 근데 그 목사님이 우리 교회 성도가 사는 그 임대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저를 좀 개인적으로 좋아했는지. 여러분, 공짜가 없는 것 같아요. 한 이 년 전에 그 목사님도 개척교회인데 프린트기, 복사기가 망가졌답니다. 추수감사주일이 다가왔을 땐가 그랬습니다. 저희가 오픈하잖아요. 그래서 그 가족, 그 교회에 저희가 프린트기를 새 것으로 제 기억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저희 교회가 섬겼습니다. 할렐루야. 당신이 월드비전 관계하고 있는 목사님을 아는데 요새 월드비전에서 거점 교회를 물색하고 있다. 거점 교회 후원은 많이 들어오는데 제대로 어려운 분들을 발굴해서 제대로 정확하게 투명하게 재정을 집행하는 그런 곳이 필요한데 교회가 해줬으면 좋겠다. 저희 교회를 추천했죠. 근데 와봤더니 교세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런데 감사하게 저희 교회가 사 년 동안, 올해로 오 년이죠. 매년마다 주보에 있는 것처럼 월드비전 우물사역, 아프리카에 식수가 없어서 몇십 킬로 물동이 하나 들고 떠오는 아이들 마음에 많지는 않지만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매년 보냈죠. 그게 남아있어요. 귀한 교회구나. 거점교회가 됐죠. 할렐루야. 되고 났더니 말이죠. 설명을 합니다. 실사를 나옵니다. 어려운 가정 없냐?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한 번에 감당이 안 됩니다. 두 번 정도 도왔는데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 몇백만 원을 관리비, 그 다음에 임대료 한 번에 해결해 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즐거워하게 하시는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 거죠. 느헤미야가 다 갖고 있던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두 번째, 대적을 물리쳐 주시는 복.
성벽을 재건하려고 합니다. 걸림돌 산발랏과 도비야, 사마리아의 총독과 그의 부하가 방해를 놓습니다. 아시다시피 예루살렘과 가장 근접한 북쪽의 사마리아인데 거기에 총독들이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이권에 물려있다 보니까 나라를 재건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이렇게 말해요. 야, 느헤미야, 네가 쌓아가는 그 성벽은 여우 한 마리가 올라가도 다 무너지겠다, 이 녀석들아. 웃기는 일을 하고 있구나. 조롱하죠. 성벽을 막 재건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니네가 성벽 재건하는 거 어떤 것이라고요? 페르시아의 황제를 반역하려고 지금 작당 모의하고 있는 거 아니냐? 황제가 알면 어떻게 되겠느냐? 너희들 다 초토화된다. 으름장을 놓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오노평지에서 가짜 평화회담을 열자고 제안을 하죠. 다섯 번씩이나. 근데 알고 봤더니 정말 평화회담 하자는 거예요? 아니에요. 평화회담에 느헤미야가 나아가면 느헤미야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느헤미야 사 장 십오 절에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아멘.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여러분, 여러분은 다 착하시니까 직장에서 학교에서 좀 거치는 분들, 여러분 싫어하거나 좀 힘들게 하는 분들 없습니까? 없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사랑을 그리는 교회, 사랑만 그려가는데 방해 세력 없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있어요, 없어요? 없기를 소원합니다. 그래도 여러분 아시죠? 제가 설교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연초인가요? 홍만표 목사가 사랑을 그리는 교회 개척했는데 성장해 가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교회를 팔려고 한다. 교회를 팔려고 한다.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카페를 짓는데 아유, 팔려는 분이 왜 카페를 짓습니까? 누가 그랬대요? 더 돈을 많이 받기 위해서 카페를 짓는다. 그랬다는 거예요. 제 귀에도 다 들렸어요. 정말 그게 유언비어 우리끼리만 어디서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진짜인가 봐요. 왜? 통장님도 저에게 직접 오시고 노인전 회장님도 저에게 직접 오셔서 저에게 묻는 거예요. 목사님, 이러이러하다는데 진짜입니까? 제가 웃었죠.
이런 일은 있었죠. 옆집이 이십 년 넘게 살았는데 아이들도 다 크고 나가고 싶으시대요. 그래서 저에게 직접 아저씨가 아주머님이 좀 교회가 여유가 되면 저희 땅 건물 좀 사셨으면 좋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얘기를 두 번씩이나 하셨습니다. 저에게. 생각해 보니까 제가 성도님들한테 얘기는 안 했죠. 그건 뭐 부담이 아직 때도 안 됐고요. 할 일도 많고. 근데 아, 그 이야기가 와전됐겠구나. 근데 여러분, 사단은 말이죠, 그런 얘기를 되게 좋아해요. 교회가 안 되는 일, 목사가 좀 안 좋은 일, 성도가 좀 힘든 일. 좋아하겠습니까? 사탄이? 싫어하죠. 즐거워하게 하시는 복은 하나님이 그 모든 악한 세력을 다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 마지막, 깨닫게 해주시는 복입니다. 저는 이 복이 어떤 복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선택을 합니다. 누구를 만날까? 어디에 시간을 투자할까? 어디에 재정을 투자할까? 어떠한 삶의 방향성을 두고 갈 것인가? 어떠한 일을 우선순위에 둘 것인가? 자녀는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영적인 감동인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에 느헤미야와 친분이 두터웠던 스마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친분이 가까웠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부터 두문불출합니다. 느헤미야를 만나지도 않습니다. 다니는 걸 보지도 못합니다. 중병이 들었나? 왜 그런가? 집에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스마야가 느헤미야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여, 큰일 났다. 왜냐? 오늘이다. 사마리아의 산발랏과 도비야가 느헤미야 당신을 죽이려고 오늘 밤 자객을 보내려고 한답니다. 내가 그것이 고민이 돼서 아무도 만나지 못하고 지금까지 있었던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집에 있어도 안 되고 우리 집도 안 되고 이 땅 어느 곳도 안전한 곳이 없는데 딱 한 곳이 있다 그러죠. 그곳이 어딥니까? 성전이죠.
여러분, 성전 안에는 아무리 총독이거나 아무리 힘 있는 사람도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오직 제사장만 들어갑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그것도 딱 한 번밖에는 못 들어갑니다. 스마야가 말하죠. 오늘 밤 같이 성전에 들어가자. 뭐예요? 말씀에 불순종하도록 올무를 놓고 있는 거죠. 죄를 짓도록. 사울이 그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습니까? 근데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느헤미야 육 장 십이 절. 따라해 보세요. 깨달은 즉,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아멘. 깨달았다는 거죠. 무엇을요? 진짜가 아님을. 나랑 그렇게 친분이 있었는데도 매수를 당해서 그게 일억이었든지 십억이었든지 나를 배신하고. 여러분, 깨닫는 은혜가 얼마나 중요하죠. 정말 저 사람이 나를 위하는 것인지, 내가 내 자녀를 이 학교에 보내는 것이 맞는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여러분, 그건 너무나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게 해주시는 복, 필요를 채워주시는 복이죠. 대적을 막아주시는 복이죠. 그리고 때마다 시마다 깨닫게 해주시는 복이죠. 오늘 십이 장 사십삼 절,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다 재건하고 하나님께 큰 제사를 드렸습니다. 심히 즐거워합니다. 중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할렐루야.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 하반절에 그들이, 대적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앞으로의 삶 속에 하나님이 즐거워하게 하시는 복을 더 많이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찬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죄와 사망의 한계를 아시고 대적을 멸해 주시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닫게 하시는데, 오늘 다시 한번 마음에 감동이 있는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별도의 안내를 할 때까지 같이 한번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